이십칠일 서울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중국 산동성 정부가 중-한 지방경제협력시범구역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. 샤겅 산동성 부성장은 사박 오일간 기업 및 투자 유치를 위해 백오십여 명의 대표단을 이끌고 방한했습니다. 투자 설명회에는 칭다오, 옌타이, 웨이하이, 지난, 웨이팡, 르자오, 빈저우, 둥잉, 랴오청 등 아홉 개 주요 도시 지방 지도자들을 비롯해 한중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.
烟台不仅是韩国大企业非常热衷喜爱的城市，也是诸多韩国中小企业非常热爱的城市。到目前为止，在烟台投资的韩国企业已经超过三千多家。我们欢迎韩国的有识之士到烟台来品烟台葡萄酒、泡温泉、打高尔夫、休闲观光、度假、旅游。谢谢大家。
서울시 관계자 및 에스에이치공사 관계자 등 대기업 관계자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샤겅 부성장은 산둥반도 내 한중 자유무역지대 협상 개최 등과 동북아 종합물류기지 구축, 항공노선 증편 등을 설명하는 한중 지방경제협력시범구역 계획안을 발표했습니다.
산동하고 한국 가가니까 뭐 앞으로 저 중도 가끔 여기 저 여기 용도들이 가끔 서울 찾아오니까 그내 생각이 이 그전보다 또 두, 그 가까이 또, 또 가게 된다고.
이 산동성 정부는 그 한중 지방경제협력시범구 사업을 우리 한국의 지방정부와 같이 이제 추진하는 거로 작년부터 이제 시작했습니다. 금년도 오늘 그 산동성 정부는 이제 서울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설명회도 하고 하는데, 아마 이런 설명회를 통해 가지고 한중 간의 어떤 그 경제, 무역, 투자 간의 어떤 교류가 뭐 증진될 거라고 이제 확신을 합니다.
서해를 사이에 두고 마주해 한국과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운 지역인 산둥성. 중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 사만 개 기업 중 절반이 산동성에 있는 만큼 앞으로도 적극적인 교류가 이뤄지길 기대합니다.